자, 10월의 첫 거래일입니다. 오늘도 매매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일진전기고요. 10월 17일 날 초고압 변압기 수주를 했다. 그리고 뭐 새롭게 증설을 할 것이다. 그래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날이 언제냐? 요날이에요. 요렇게 언더까지 매물 소화를 확실하게 해준 그날이었고, 그리고 조정을 준 다음에 그다음에 지켜주고, 그리고 요렇게 들어 올리는 거를 보고 제가 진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매매마켓 내역 보면 이렇고요. 보통 요렇게 매물 소화하면은요 무너진다 그랬죠. 근데 어때요? 지켜주죠. 들어 올리죠. 자, 요 느낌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보통 요렇게 뉴발란스 패턴으로 매물 소화를 하면 보통 이렇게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켜주고 들어 올리는 모습 보고, 그리고 거래가 크게 줄지 않고 계속 조금씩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죠? 겹치는 라인대, 요런 라인대에서 제가 매수를 걸어 놨었고요. 오늘 튀어 올라줄 때 팔았는데, 분봉으로 매매마크 내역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여기 박스권 있죠? 요 라인대 5일선 언덕 부근에다 그냥 걸어 놓는 거예요. 체결되면 thank you, 아님 마는 거고, 그리고 튀어 올라갈 때 이게 고점 라인대잖아요. 요런 라인대, 요런 라인대 적당히 분할 매도해서 수익을 얄팍하게 챙겨갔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그리고 오늘은 물린 종목 3개를 제가 정리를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종목이 이제 주성엔지니어링이고요. 뭐 정리했다는 게 뭐 본전에 탈출했다가 아니라 그냥 적당히 손실을 최대한 줄이는 방법 쪽으로 했을 때 요 자리가 좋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손절을 친 건데, 그 자리가 이렇게 갭자리 있죠. 요 자리예요. 여기까지 오면 나머지 손실 내가 끌어안고 가자라고 해서 마이너스 2.8%대의 나머지 물량 손절을 치고 주성엔지니어링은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4거래일 연속 거래가 잘 들어왔습니다. 한번 튀어 올라가고 갭을 메꿨고 추가 상승이 나올지는 모릅니다. 튀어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조정을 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라인대에서 주성엔지니어링은 손절을 치고 정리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 우리바이오고요. 해리슨 대마 관련된 종목인데, 저는 해리슨이 대통령이 될 줄 알았습니다. <laughs> 모아가다가 제가 이제 물렸어요. 물리고 오늘 튀어 올라갈 때 이 자리에서 손절을 쳤어요. 자, 미국 대선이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자, 그럼 오늘 장 저희 끝났죠. 그러면 이거를 줄 때 나갈까, 아니면 월요일 한 번 더 튈 수 있으니까 들고 갈까? 저는 그냥 오늘 이 자리에서 적당히 합의를 보고 나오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돼서 우리바이오는 제가 물렸는데 손절을 쳤어요. 제가 10월 달에 이 종목을 보면서 좀 괴롭기도 했었고, 복귀를 좀 해보자면, 이렇게 지금 6월 달이죠. 6월달, 7월달, 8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쭉 3개월 정도 요 대마라는 테마를 가지고 쭉 이어져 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정부의 매물 소화를 했으면 좀 설거지 파동으로 좀 받아들이고 재진입을 했을 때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본전 주고 조정 주고 지켜주고 들어 올릴 때 매도하고, 여기서 다 나머지 청산을 하고 끝냈었어야 되는 게 맞는데 결론적으로. 근데 해리슨이 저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에 베팅을 들어가서 이 자리까지 제가 추가 매수를 들어갔었고 물렸다. <laughs> 생각하고 있었다가 여기에 단기 박스권 있죠. 저항대에다가 그냥 적당히 제가 손절을 치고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4.5% 합의 보고 손절 치고 정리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삐아고요. 화장품 관련 종목이죠. 이 친구도 오늘 협의를 보고 손절을 쳤습니다. 메인마켓 보면 이렇고요. 자, 충분히 조정을 줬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기간 조정으로 들어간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이렇게 골파기가 나올 줄은 저는 몰랐어요. 중국 블랙 프라이데이도 오고 하면은 다시 한번 화장품 관련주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수급 체크하고 눌림에서 여기서 4848 매매를 좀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가고 깨졌으면 잘라야 되는데 물렸죠. 이건 물렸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 깬 자리는 저항으로 발휘를 하니까 이 자리에서 마이너스 9.4%의 합의를 보고 나왔습니다. 얘는 비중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사실 1차 매수가 다 들어가지도 않았던 종목이라 살짝 그냥 장중에 심심할 때 이렇게 박스권장에서 그냥 4848 매매나 그냥 하려고 매수했었던 종목인데 물려서 저는 적당히 이렇게 저항대에서 여기 매물대죠. 합의를 보고 손절을 쳤습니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물린 종목들은 예수금을 확보를 지금 하고 있고, 다음 주도 별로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미국 대선이 11월 5일날, 그리고 나서 뭐가 있냐면 6일부터 7일까지 FOMC가 있어요. 11월 8일 날은 우리 집 강아지 미용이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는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다. 좀 튀어주는 데 있으면 좀 팔아주고, 운 좋게 본전인들 있으면은 최대한 예수금 확보를 해서 11월 11일 빼빼로데이 이후부터는 다 정해지고 악재들이 사라졌고 11월 말까지 테마도 좀 형성이 되면서 증시에 조금 활력이 불어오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안고 매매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